네, 저희는 지금 크로아티아 국경하고 세르비아하고 크로아티아 국경 거의 다 도착했고요. 여러 가지 지금 걱정이 많습니다. 지금 잘 풀려서 별탈 없이 건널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. 뒤에 악기도 많이 있고 뭐 좀 수상적인 사람들이라서요. 저희는 다른 뭐 뮤지션들 얘기 들어보니까는 뭐 마약 문제 때문에 또는 뭐 뇌물을 요구한다던가 하는 일들도 있었고요. 그리고 뭐 그 차량 장비가 많은데 그걸 갖다가 그린치 하려고 거의 뭐 장비를 갖다 다 드라이버 같은 걸로 뜯어서 열게 한 적도 있었고, 심지어는 뭐 알몸 검사까지 요구를 했었다고 하네요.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그거에 응한, 응한 뒤에도 뭐 여러 가지 뭐 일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짧게는 뭐 몇 시간 잡혀 있을 수도 있고 뭐 한번 꼬이면은 뭐 하루가 그냥 사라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오늘 밤에 당장 공연이어가지고 지금 이쪽에서 시간이 많이 지체돼 버리면은 공연 자체가 취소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하여간 뭐 최대한 운에 맡겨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. 오늘 알- 일단은 거의 다 도착했고요. 어, 아마 좀 빡센 국경이기 때문에 카메라 들고 그런 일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네, 국경 도착했습니다. 아이고, 별일 없어야 될 텐데요. 네, 국경에서 한 삼십 분 있다가요. 지금 저희 입국 거절당해가지고 다시 크로아티아로 걸어가는 중입니다. 아이고, 경찰 있네. 예, 지금 다시 크로아티아 돌아왔습니다. 저희 지금 국경에서 쫓겨났고요. 저는 지금까지 합쳐가지고 세르비아에 총 사십 분 머물렀습니다. 경관들 거기 국경에서 상당히 친절한 편이었는데, 저희가 유럽 쪽에 렌트카 빌릴 적에 그 요건이 단순화돼서 저희가 빌렸다는 증명 자체를 그냥 영수증만 가지고 있는데요. 이쪽에서는 무슨 도장하고 서류가 따로 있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이유 때문에 저희는 지금 입국 거절당해가지고요. 그 앞에서 다시 돌아가지고 한 사십 분 정도 대기하고 뭐 찾고 다시 크로아티아로 보내졌습니다. 크로아티아 국경 다시 넘어가지고요.
Are we go to the another border? Yes. Right? 그래서 지금 혹시 모르니까는 바로 옆에 있는 다른 국경 한번 시도해 보려고 옆 국경 출입국으로 다시 가려고 합니다. 중간에 뭐 초소도 있고요. 큰 강이 하나 있어가지고 국경을 나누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그 강을 건너가지고 왔다 갔다 했는데요. 일단 첫 번째 장소는 실패했고요. 두 번째 장소 일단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한 두 가지 옵션이 더 있는데요. 어, 다시 크로아티아에서 헝가리 북쪽으로 도-, 통과해서 헝가리에서 세르비아 국경을 다시 넘는 시-, 시도를 할 수가 있고요. 아예 세르비아, 그러니까 크로아티아랑 세르비아 국경선에서 남쪽으로 더 내려가서 다른 초소를 통해서 입국을 시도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그 이유, 이유 시민권자인 친구한테는 도장을 안 찍어줬는데요. 제 여권에는 이게 흔적이 남아 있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또 문제가 되고 이걸 발, 발, 밝혀지면은 이제 또 통과를 못하게 될 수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한번 생각 중이네요. 남쪽으로 내려가는 국경 한 시간이나 걸려가지고 멀 것 같아서 결국 헝가리를 거쳐가지고 다시 세르비아 국경 쪽으로 넘어볼게요. 네, 앞쪽 헝가리 국경입니다. 아마 여기는 크게 문제 없을 거예요. 근데 여기서 헝가리로 돌아서 북쪽으로 돌아서 다른 세르비아 국경으로 갈 적에 다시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것 같네요. 일단 한번 여기 건널게요. 네, 저희 지금 헝가리 국경 건너려다가 이쪽에서도 거절당해가지고요. 다시 크로아티아로 돌아가게 됐습니다. 저쪽 아까 전에 세르비아 국경에서 크로아티아 넘어올 적에 그쪽 그 뭐라 그러죠? Border patrol이 너 이러다가 헝가리도 통과 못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저희가 이게 농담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패스포트에 같은 날짜가 동시에 찍혀 있는 거 보고 그거를 딱 알아차려가지고 너네 차량 등록증이 이게 오리지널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근데 보통 렌트카 업체에서는 이걸 오리지널 등록증을 안 주고 사본을 주는데 사본만으로는 입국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. 만약에 저희가 세르비아를 넘지 않았으면은 헝가리에서 그냥 어떻게 어떻게 그냥 될 수도 있었는데 이쪽에서 한번 reject 당한 게, 거절당한 게 여기 남아있기 때문에 제 그 뭐죠? 여권에 남아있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똑같이 이게 등록증이 없다는 걸 알아차리고 그 원본이 없다는 걸 알아차리고 입국할 수 없다고 해서 다시 거부당해가지고 지금 크로아티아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고 있어요. 어쨌든 지금 여기선 갈 데가 없어가지고 일단 길을 달리고는 있는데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헝가리 국경 굉장히 쉽게 넘을 줄 알았거든요. 보통 이게 이유 국가는 아니더라도 크게 문제가 한 번도 없어가지고, 근데 이번에는 조금 문제가 커졌네요. 어쨌든 간에 지금 세르비아 공연은 지금 완전히 그거 취소 확정이고요. 지금 내일 저희가 그 원래는 헝가리 부다페스트 쪽으로 넘어가서 부다페스트 공연 준비하기로 했었는데 이것까지 어떻게 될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 저희 뭐 자동차 빌린 업체에도 연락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이런 일이 뭐 투어 다니면서 처음 겪는 일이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한번 좀 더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. Yeah, go for it. 예, 저기 저희는 지금 밤 아홉 시 된 시간이고요. 여기가 지금 전혀 어딘지 모르겠고 크로아티아하고 헝가리 국경에 있는 작은 타운입니다. 지금 저희가 잠깐 상의를 했는데요. 지금 복잡해요. 그래가지고 아마 제가 따로 차에서 나와가지고 그 기차나 버스로 이동을 해서 헝가리 쪽으로 진입을 하고요. 친구는 다 그냥 차량 다시 가지고 예전에 이 등록증 없이 통과했었던 다른 헝가리 국경을 통해서 그 입국을 시도하려고 합니다. 지금 문제가 상당히 꼬여가지고 일단 그런 거는 나중에 다시 내일 다시 이야기할 예정이고요. 지금 당장은 <laughs> 저희가 지금 갈 데가 없이 오갈 데가 없습니다. 국경 쪽에, 헝가리 국경 쪽에 있잖아요. 크로아티아에. 일단 호텔부터 찾아가지고 어디 들어가서 하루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쪽 헝가리 쪽 있는데요. 이쪽 헝가리 막혔고요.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가는 건 말도 안 되고, 동쪽으로 뭐죠? 세르비아도 막혔고요. 크로아티아에서 어떻게 하루를 보내든가 최대한 운전을 해서 멀리 가면은 그라츠라는 오스트리아 도시가 있긴 한데 이것도 사백 킬로미터 가까이 돼서 안 되고 너무 멀고요. 슬로베니아 어딘가로 다시 돌아갈까도 지금 생각 중인데요. 지금 완전히 뭐 세 곳이 북쪽, 동쪽, 남쪽이 전부 다 막혀있는 상황이네요. 이쪽으로 어떻게 돌아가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.